하루 피로를 풀어줄 가성비 마사지기 Best 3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Foreverlily 무선 목 및 등 마사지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반죽해주는 디자인으로 긴장과 근육 경직을 완화시켜주죠. 또한 자궁경부의 이완에 이상적이며 승모근을 마사지하여 혈액순환을 개선해 전반적인 건강을 촉진합니다. 이 마사지기는 6개의 발톱과 4개의 큰 마사지 접점이 있어 목, 어깨, 사지 근육을 감싸 목이 이완되고 피곤함을 해소해줘요. 또한 안마사의 마사지를 시뮬레이션하여 효과적으로 근육 피로를 완화시켜줍니다. 이외에도 두 가지 모드, 두 가지 기어, 넓은 지역 뜨거운 압축 기능 등 다양한 기능을 제공하고 있어요. 전신 사용이 가능하며 DC brushless 모터로 소음을 줄이고 강한 힘을 제공합니다. 가격 대비 훌륭한 성능을 자랑하는 Foreverlily 무선 목 및 등 마사지기 한번 사용해보시면 만족하실 거예요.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은 한국 26 BLDC 마사지 기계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마사지 기계는 목과 어깨를 마사지해주는데 다기능 반죽과 뜨거운 압축 마사지 숄이 함께 제공돼요. 피가죽, PVC, 나일론, 스판덱스 소재로 만들어져서 피부에 부드럽게 닿아요. DC5V1A의 정격 전압으로 사용되며 오프화이트 색상이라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요. 무게는 1.25kg이고 크기는 50, 25, 20cm로 휴대하기도 편해요. 타카라 토미 브랜드에서 출시된 이 제품은 남녀 모두에게 추천할 만큼 만족스러운 제품이에요. 완제품으로 제공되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충전식 전동 다리 마사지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종아리 공기 압축 마사지기로 3가지 마사지 모드를 지원하며 허벅지와 무릎까지 360도로 마사지를 해줘요. 발에 착용하는 타입으로 안마와 이완 효과를 동시에 누릴 수 있답니다. 소재는 리넨 cloth로 중국에서 생산되었어요. 이 제품은 정말 다리 마사지에 좋다는 후기가 많아요. 압력이 좋고 가격 대비 좋다는 의견도 있어요. 하지만 벨크로가 좌우 구분이 없어서 조금 아쉬운 점도 있답니다. 전체적으로 만족도가 높은 제품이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한번 살펴보세요.